옹골차게 솟아난 산방산. 마라도와 가파도가 마치 손에 잡힐 듯 파노라마처럼 펼쳐진 푸른 바다. 더할 수 없는 초록이 찬란함을 노래하는 이곳, 섯알오름. 가장 아름다운 곳에 가장 가슴 시린 역사가 있는 것일까요? 송악산에 있는 세 개의 알오름 중 서쪽에 있다 해서 이름 지어진 섯알오름. 일제강점기 결치료 작전에 따라 비행장, 고사포진지, 진지동굴, 격납고 등 일본의 전초기지가 있었던 이곳은 일제에 의해 할퀴어진 것도 모자라 천구백오십 년 예비검속에 의해 무고한 주민이 희생된 학살의 현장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팔월 이십일 한국전쟁이던 때 대정과 한림, 안덕과 한경 지역에 이백여 명이 희생되었습니다. 백 명의 조상과 한 명의 후손이 묻힌 무덤이라는 뜻을 가진 백조 일손지묘. 조상은 각기 다르더라도 한날 한시에 죽은 사람들은 모두 한자손이란 뜻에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곳의 이름이 범상치 않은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천구백오십 년 팔월 이십일 아침 다섯 시 섯알오름 탄약고터에서 백사십구 명이 군경에게 희생된 후 유족들이 시신을 수습하려 했지만 그것마저 제지당했기 때문입니다. 육 년이라는 세월이 흐른 후에야 겨우 시신을 수습할 수 있었던 유족들. 하지만 시신은 이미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상태. 뼈와 살이 뒤엉켜 알아볼 수 없게 되자 이제 모두 한자손이라는 의미에서 이름 지어졌습니다. 올해 아흔둘인 조정배 삼촌. 섯알오름에서 아버지를 잃은 백조 일손지묘 유족입니다.
에, 섯알오름 학살 사건은 천구백오십 년 팔월 이십일 한림, 지금 만병디 유족이라고 하는 한림 유족들은 새벽 두 시부터 이제 여기 와서 그 학살을 했는데, 학살 장소가 두 군데입니다. 이제 서남 쪽에 한 군데가 있고 가운데 한 군데. 그런데 서남 쪽에 있는 것은 만병디 유족, 그리고 우리 백조일손 이 절간 창고에 구금됐던 그 희생자들은 새벽 다섯 시부터 한 낮까지 가운데 학살터에서 희생당했거든요. 그래서 같은 날 두 시하고 다섯 시에 희생은 됐는데, 시신 수습은 천구백오십육 년도 삼월 삼십 날 만병디 유족들은 밤중을 이용해 가지고 전부 다 이장을 해갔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도 모르고 이따가 그 소식을 듣고 이거 우리도 이장을 해야 되겠다, 수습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는 경찰하고 타협을 한 결과 오월 십팔일 에, 시신 수습을 해도 좋다. 그 허가를 받아가지고 이제 그 시체를 다 인양을 해서 그래서 여기다 안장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돌아간 날은 똑같은데 시신 수습을 한 날은 한림만병대는 삼월달, 우리 백출소는 오월달 이렇게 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섯알오름에서 총소리가 계속 나는데 저 총소리가 분명 이제 사람들을 학살하는 것이 아닌지 모르겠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는 오후쯤에 한 삼백 명이 저기다 전부 다 모인 거예요. 모여가지고 이제는 당일 학살 난 거니까 누구라는 거 훤히 알잖아요. 사람은 돌아갔지만은. 그래서 스물아홉 구, 스물아홉 구를 인양을 했어. 인양을 해서 쭉 이렇게 놨는데 그때 또 경찰에서 그 소식을 들어가지고 이제 막 달려와서 총도 쏘고 공포를 쏘면서 빨리 해산해야 된다. 해산 안 하면 다 그냥 쏴 죽인다. 그러니까 이제는 혼비백산 다 이제 도망가게 된 거야. 도망가는 과정에 그 시신은 빨리 가서 또 제자리에 옮겨라. 그러니까 그 시신을 그 학살했던 현장으로 갖다 이제 옮기게 된 거죠. 그래서 다 매장이 된 거예요. 오 년 반 있다가 그걸 수습을 하려고 그러니까 물속에 잠겨 있는 것을, 잠겨 있는 시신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인양이라는 그 단어를 쓰게 된 거죠. 그래서 유골이 막 엉켜 있으니까 그걸 하나하나 이제 끄집어내면서 백사십아홉 개로 그거를 이제 구성을 해 놓은 거예요. 구성을 해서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옮기고 십칠 구는 또 딴 데로 임자를 만나서 이제 가게 되고 그렇게 된 겁니다. 천구백육십일 년도 오일육 혁명이 일어났잖아요. 오일육 혁명이 일어나니까 오일육 혁, 그 정부에서는 유족 묘역을 전부 다 해체를 시켜라. 묘가 어느 게 자기 아버지인지 자기 남편인지 모르는 묘이기 때문에 이장을 할 방법이 없다. 그러고 이건 사람을 두 번 죽이는 것이 아니야. 그건 도의적으로 되질 않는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우마가 출입 못하도록 담을 다 둘러놓으니까 그럼 담이라도 해체하라. 담 해체해버리면 이 산이 살아남겠느냐. 이건 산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담이 꼭 필요하다. 그러면은 비석이라도 부숴라. 그러니까 이제는 아 그러면 비석은 나중에 또 세울 수 있는 거니까 그럼 그렇게 합시다 해서 합의를 해가지고 이제 그 합의를 해주니까 모슬포 지서 급사를 시켜가지고 햄머하고 징 해가지고 비석을 다 부숴버렸어요.
할아버지 오형제들이 다 조금 뭐 동네에서도 괜찮고 그런데 아버지도 그런 혈통을 받았는지 일본에서 일본말도 배우고 해서 이제 돈을 좀 벌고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그 다음 천구백사십삼 년부터 낙천 이장을 했거든요. 이장을 해서 그 뭐 공출이다 뭐다 상당히 그 이제 그 참 어려움을 많이 겪다가 이제 해방이 되니까 자연적으로 이장은 이제 해임이 되고 바로 이제 사삼 사건이 일어나니까 이제는 그 저지, 저지지서가 이제 조수, 청수, 낙천, 저지 이렇게 사개 부락이 모여들어서 그거를 이제, 이제 그 육성하고 있었는데 그때 아버지를 사삼 사건 하니까 그럼 여기다 후원회장을 해라 해서 임명을 하니까 아버지는 이제 저지 가서 이제 민박을 하면서 그래서 저지에서 이제 근무를 하다가 이제 소개를 당하고
낮에는 경찰을 피해, 밤에는 무장대를 피해 숨고 숨는 생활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사십팔 년 십일월 소개령이 내려지자 고산으로 소개갔던 조정배 삼촌네. 그곳에서 육 개월간의 소개를 끝내고 임시거처인 조수리에 머물다가 다시 낙천리로 돌아온 것은 천구백오십 년이었습니다.
오십 년 이제 초부터 성을 쌓아가지고 그때는 사람이 살기 위해서는 성을 안 쓰면 거기를 입주를 못하게 했기 때문에 성을 쌓아가지고 이제 오월 달에 전부 다 그럼 낙천으로 소개를 해라. 그게 맨 처음 조수 갔다가 소개를 해라 해서 이제 내려왔는데 내려와가지고 집을 지을 때라 집을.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이제 그 지서 급사이에서 이제 저지 지서로 간 것은 유월 하순경이기 때문에 집을 위에 지붕만 이렇게 그 뭐 억새 같은 걸로 이렇게 덮어놔 가지고 방도 구분이 안 되고 그냥 이 보릿대 깔아 가지고 잠자고 있을 때 이제 지서급서가 새벽에 와가지고 회장님 계십니까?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 어째서 왔느냐? 그러니까 아, 지서장님이 뭐 좀 민원할 일이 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저하고 좀 같이 갑시다. 아, 그래? 그래서 그냥 나간 거죠. 그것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중학교 다닐 때인데 그 할아버지 제사가 음력으로 칠월 열사일 날, 열 살 날인데 어머니 보고 아버지 언제 돌아옵니까? 할아버지 제사 날이 다 그때는 제사 행하면 아주 큰 행사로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한테 자꾸 물으면은 아, 이제 할아버지 제사 날은 올 거다 올 거다 했는데 한 번은 학교에서 돌아오니까 이제 그 어머니가 야, 아버지 돌아갔다.
한 것이 칠월 칠상날이에요. 예, 그러니까 나는 그 맨 처음 믿기지를 않았었는데, 아, 정말 나는 할아버지 제사 때면은 아버지가 오셔가지고 얼굴을 볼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것이 아니라 돌아갔다고 그러니까 정말 아버지가 돌아가고 나니까 나는 중학교를 그냥 중퇴를 해가지고 어머니를 도와서 농사를 짓겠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어머니네가 그냥 학교를 계속 다녀라. 일은 우리가 할 거고 너는 공부만 잘해가지고 이제 큰 학교 가면 된다. 이러니까 그때부터 중학교를 이제 계속을 했어요. 중학교를 계속을 하고 학비를 낼 때마다 밭을 판 거예요. 사범학교 이 학년 되니까 도저히 이거 밭만 팔다 보면은 이건 뭐, 뭐 남아볼 것이 없다 이런 생각에서 제주 상고가 주간도 있고 야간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야간은 학교에 편입을 해서 돈을 벌면서 학교를 다니겠다. 그 이웃 삼촌 되는 분이 내가 어떻게 어렵게 학교에 들어왔는데 그만두고 그 상업학교를 다니겠단 말이냐. 절대 그건 안 된다. 만약 정 모자란다면 자기가 이제 대어줄 테니 절대 학교를 사범학교 그만둔다는 얘기는 하지 말아라. 그래서 이제 계속 한 것이 겨우겨우 제주 사범학교를 이제 졸업을 하게 됐죠. 그 옛날에 있었던 과거사 얘기들을 쭉 하는 거를 머리에 이제 담아뒀다가 그걸 집에 와서 메모를 하고 그것을 수십 년 동안 계속 한 거죠. 이제 정리를 다 끝내고 그럼 내가 퇴임을 하면서 이걸 기념으로 부락 사람들한테 한 권씩 나눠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퇴임 기념으로 향토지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또 향토지를 또 만들었는데 이번이란 그 전에 만든 걸 기초로 해서 제라하게 향토지를 좀 그 좀 집필을 좀 해 주십시오 그러길래 그것을 한 오, 육 년 걸려가지고 그 책을 이제 완성을 했거든요. 그래서 완성을 해서 견이가 향토지 두 개 만든 거예요. 두 개. 예.
백조 일선지묘와 마찬가지로 섯알오름에서 희생된 원혼들이 모여있는 만뱅디 묘역. 한림어업조합 창고에 수용되었다가 섯알오름에서 희생된 육십이 명 중 사십육 명의 원혼이 묻혀있는 곳입니다. 올해 여든둘에 문명은 삼촌. 섯알오름에서 희생된 오용숙의 막내 동생의 아내로 남편 오용승 삼촌은 돌아가시기 전까지 만뱅디와 사삼 진실을 알리기에 노력해왔습니다.
백조일손에 위령제에 참석했다가 아, 같은 날 몇 시간 내로 서로 저기 총살시켜서 죽었는데 우리는 이제까지 그런 이, 저 죄 지는 것도 없고 아무런 뭣도 없다고 너무 서운하다고 여기 와 보니까 이건 정말 너무너무 좋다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군수님이 어, 어떻게 된 거냐고 직원을 보내가지고 우리 오 선생을 만나게 돼가지고 그거를 자 이야기를 하니까 그때부터 좀 관심을 갖고 도와줬어요. 형제가 여섯 성, 저 육남 일녀, 육남 일녀인데 우리 집은 막내고 저 세 번째 형님인데 형님이 에, 저 목수일 하면서 아버지도 일찍 돌아가고 형님들도 다 뿔뿔이 해지니까 우리 세 번째 그 아주버니가 그 가정을 꾸려나간 거지. 그러다가 스물세 살에 갑자기 그냥 나오려는 동네에서 그냥 데려가나네. 그게 어디 어업창고 한림 어업창고에 구급됐는데 한, 한 달 이상 했대요. 그래서 그때는 우리 신우가 밥을 해 날랐대. 명월에서 한림 창고까지 밥 해 날라다가 한 달 동안 하다가 어느 날 밤에 그냥 실어다가 그 모슬포 굴 거기 경납고에 가서 사살된 건 알았는데 오 년 후에 하다 보니까 다 뼈가 그냥 엉클어져 가지고 안 되겠다 해가지고 와서 그냥 조금씩 추려가지고 그냥 묻으니까 느나 없이 모든 게 뼈가 다 놈이 거 내 거 그냥 섞어져도 그냥 묻는 신용을 한 모양이다게. 가난하니까 초등학교도 한 삼 년 정도 다니고 또시 <laughs> 거기 졸업해가지고 중학교 단, 중학교도 한, 어, 한 삼, 사 년 놀고 고등학교 가게 되니까 딱 육 년을 놀았대요. 놀아도 대학원 들어가야 되겠다 해가지고 가니까는 친구들, 그 동창들이 다 나이 어린데 우리 집이 오 선생은 <laughs> 너무 나이가 많아서 동창끼리 말을 못하니까 삼촌이래 불렀대요. 나이가 많으니까 삼촌 삼촌 하면서 통하고 그래서 그냥 졸업하고. 우리 집이 양반은 게 연자제 때문에 취직, 취직은 저 학교는 나오니까 교대 들어갔다가 졸업해서 교원으로 발령받아서 하긴 하는데 일 년에 한 번씩 연좌제로 와서 조사해가지고 본인한테는 이야기 안 하고 교장한테 와서 오 선생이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와서 막 이야기하고 가면은 와서 기분 나빠서 한 이야기를 들었거든. 예. 시아주버님은 그 졸업해가지고 일본의 형님한테 갔는데 가니까는 어머니 모시고 너는 집에 저 한국에 가야 된다, 오지 여기 있으면 안 된다 해가지고 돌려보내면서 만니필 하나 받아왔대, 턴물을. 그거 받아왔는데 그게 간첩죄로 물려가지고 몇 년 동안 재판하고 고문당하고 하면서 살아났는데도 그때 그 후로는 어머니가 있어도 재판하여 그네 뭐, 뭐 무죄로 풀려나긴 해도 어머니 있어도 어머니 맹질에 와 보질 못해. 왔, 왔다 가면은 뭐 정부에서 완전히 뒷조사가 가고 몇 년 동안을 그랬어요. 그러다가 후유증도 많이 했지. 먹는 거에는 건 저 약으로요 그냥 동네에서도 막 알아주질 않아가지고 폭도요 뭐요 막 했대. 그 옛날에 그냥.
기억은 기록을 통해 역사가 됩니다. 서슬퍼런 시절 용기 내어 묘역을 만들고 마을지와 일기를 통해 사삼의 진실을 알리려 했던 사람들. 섯알오름의 진실은, 사삼의 진실은 그런 용기 덕분에 비로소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정말 이럴 수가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야.
오로지 비극으로 점철된 하나의 우리 역사이기 때문에 사삼은 비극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